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제목은 여호와께 경배하니라입니다. 엘가나와 한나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라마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실로에서 라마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서둘러야 했고, 그래서 일찍 일어나야 했는데 엘가나와 한나는 더 일찍 일어나서 먼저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출발했습니다. 중요하고 급하지 않은 것을 먼저 하라는 우선순위의 문제는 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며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나를 기억해 달라고 구했던 한나를 여호와께서는 생각하셨습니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뜻인데 한나가 여호와께 그를 구했고 하나님께서 구한 것을 응답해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입니다. 한나가 그의 남편에게 아이를 젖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겠다고 하며 아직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한나가 서원 기도 드린 것을 말하며 서원한 대로 행하, 행하겠다고 한 것인데 그의 남편 엘가나가 허락했습니다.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율법은 아내가 남편의 허락 없이 자의적으로 한 서원은 남편이 무효할 수 있다고 가르치는데 엘가나는 한나의 서원을 용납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드린 그 서원이 완전히 이루어지기를 구합니다. 아내가 하나님께 드린 거룩하고도 헌신된 서원을 존중하고 지지합니다. 이에 한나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사무엘을 데리고 올라갈 때 서원제로 드려야 하는 제물의 양 세 배를 가지고 올라갔습니다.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으로 나아갔습니다. 이때 사무엘은 어렸습니다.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갔습니다. 당시 제사를 주관했던 제사장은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였고 제사를 다 드린 후에 엘리에게로 갔습니다.
한나가 엘리에게 말했습니다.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한나는 자신이 누구인지, 어떻게 해서 이 아이를 얻게 되었는지, 그리고 자신이 서원한 대로 이 아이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런 후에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매 순간 여호와께 경배하는 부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로에서 라마의 집으로 돌아갈 때에도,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는 모습에서도, 제사장 엘리를 만났을 때에도 그들은 여호와께 경배했습니다. 여호와께 경배했다는 표현은 형식적으로 거룩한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였다는 말이 아니고 그들에게 주어진 삶 전체에서 여호와를 인정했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주님은 매 순간 여호와께 경배하는 자, 곧 여호와를 신뢰하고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는 자의 길을 선하게 지도하십니다.